<laughs>
야, 땅띠야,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어, 신기한 거?
신기한 거.
우와, 신기하다. 네 얼굴이 이렇게 볼수록 신기하냐?
야, 뭔 소리야. 내 얼굴이 신기한 게 아니라 이 팝콘을 이 고데기로 튀겨본다고. 이렇게 고데기에다가 넣고 기다리면 팝콘이 완성된대. 내가 틱톡에서 봤어.
야, 그런다고 이게 팝콘이 되겠어?
야, 된다고 기다려보라고.
아이씨.
<laughs> 야, 근데 시간이 조금 걸려.
안 될 것 같은데.
야, 어떻게 되면 어떡할래?
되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너 나랑 내기하자.
그래.
야, 되면은 나 과자 사주기다.
그래. 그러면 과자 사주고 네가 아이스크림까지 사줘.
내가 안 되면?
응.
알았어, 알았어. 내가 안 되면 아이스크림 사줄게.
그래.
봐봐.
야, 그런다고 되겠냐 진짜?
야, 된다고 기다려보라고.
아이스크림 잘 먹게 먹네나.
야, 과자 잘 먹을게. 왜 안 되지?
오. 우와!
야, 방금 봤어.
우와!
야, 방금 봤어. 팝콘 된 거 봤어.
우와, 대박이다. 우와!
우와.
고데기로 팝콘을 만들었네.
야, 엄청 맛있어.
우와.
야, 땅띠야, 내가 네 거도 만들어줄게.
야, 이 멍청아. 이거 하나 만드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이거 언제 기다리고 있냐, 이 멍청아.
뭐 멍청이?
내가 한 방에 많이 만드는 법 알려줄게.
뭐 한 방에 많이 어떻게 만든다는 거야?
이걸로.
야, 땅띠야, 무슨 후라이팬에서 팝콘을 만들어?
가만히 있어봐, 이 멍청아.
뭐 멍청이 또 멍청이라고 있어! 야, 땅띠야, 이러다 팝콘이 진짜 만들어져.
야! 야, 팝콘 튀잖아. 빨리 뚜껑 닫아. 뚜껑 열면 어떡해.
야, 팝콘 어떻게 다. 와, 이제 먹자.
아, 잠깐 기다려봐. 내가 이 딸기맛 제티를 넣고 딸기맛 팝콘을 만들어줄게.
야, 그게 돼? 야, 그게 돼?
<laughs> 잠깐만, 이렇게 넣고 우와 해서 쉐키 쉐키 몽린이 쉐키 멍청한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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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귀여운 몽린이 쉐키 쉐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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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떻게 하는데? 뭐, 멍청한 새끼! 야, 이게 뭐야, 새끼, 새끼! 뭐라고? 우와, 완성됐다! 엄청 맛있겠다! 딸기 냄새다!
이게 바로 딸기맛 제티 팝콘이야.
야, 옮겨 담자!
<laughs>
귀요미들아, 어디서 고소한 냄새 반, 달콤한 냄새 반 반반 나지 않아? 어? 뭐야, 팝콘 냄새였네? 아, 하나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귀요미들아, 누나 팝콘 엄청 좋아한단 말이야. 하나만 주라. 누나한테 팝콘 주면 누나가 선물 줄게.
우와, 선물이야?
선물이요? 빨리 먹어요. 같이 먹어요.
빨리 먹어요.
야, 먹자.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딸기맛 난다. 몽린아, 내가 이거 던져줄게. 한번 받아 먹어봐.
그래, 그래. 던져줘. 던져줘.
간다.
아, 야, 뭐 하는 거야?
자, 받아 먹어봐.
야, 이걸 어떻게 받아? 와.
아, 맛있다. 귀요미들아, 누나가 약속한 대로 짜잔! 이건 바로 틱톡에서 유행하는 간식 세트야. 자, 여기 선물.
아니 누나 감사합니다.
바니 누나 감사합니다.
두방이 누나들 안녕. 저희는 1 더하기 1은 귀요미 귀요미들이에요. 저희가 오늘 반희 누나한테 선물 받은 틱톡에서 유행하는 간식 먹방을
뿌슝빠슝 해버릴게요. <laughs>
그러면 우리 주사기 샌드위치 만들어보자. 먼저 빵에다가 이렇게 딱 하면은 여기 빵이 딱 나와. 그러면은 다음에 오이를 딱 해. 그러면은 오이가 여기 안에 딱 들어와.
아, 몽린아, 너 클래스가 그게 뭐야? 그걸로 양이 되겠어? 이 정도는 돼야지.
우와, 대박 주사기다.
먼저 빵. <laughs> 다음엔 사과. 다음은 햄.
우와, 우와.
다음은 햄.
또 햄이야, 또 햄이야. <laughs> 또 햄이야.
햄 다음은 햄.
또 햄이야. 햄이 몇 번 들어가는 거야, 땅띠야. <laughs>
그 다음에는 계란.
우와, 계란 맛있겠다.
다음에는 치즈.
우와.
다음에는 뭐 넣을까?
야, 땅띠야, 오이 넣어, 오이. 오이 넣어야지.
싫어, 이 오이는 야채잖아. 빵, 짜자자, 완성. 이제 먹어야지.
우와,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몇 층짜리지 샌드위치? 우와, <laughs> 맛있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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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우와, 주사기 샌드위치 엄청 참치네. <laughs> 나 엄청 먹어보고 싶었던 건데.
몽린이가 만들어줄게.
고마워, 땅띠야.
몽린이도 식빵.
<laughs> 고마워.
먹고 다음은 오이.
오, 야야야야야.
오이. 몽린이 오이.
야야야야.
몽린이 오이.
야야야, 땅띠야, 나는 왜 다 오이야?
다음에 또 식빵. 몽린아, 자, 완성됐어.
오이야, 땅띠야.
자, 뽑아 먹어.
야, 땅띠야, 나는 왜 오이밖에 없어? 나 오이 못 먹는데.
<laughs> 건강에 좋아.
와, 맛없어. 나 진짜 오이 못 먹는단 말이야.
Frozen grapes.
이번에는 유행하는 젤리 얼려먹기 해보자.
그래, 그래. <laughs> 야, 그러면 젤리를 우리가 썰렁 개그에서 얼려 먹자.
그래, 그래.
나부터 해볼게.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돈은?
뭔데?
할머니.
오,
오, 썰렁해 추워.
전주 비빔밥의 반대말은?
뭔데?
이번 주 비빔밥.
오, 썰렁해 추워. 야, 땅띠야!
오, 우와, 우와, 대박이다.
우와, 젤리들 다 얼었어.
난 유니콘 젤리부터 먹어야지.
나도 해야지.
완전 깜짝 놀랐다. 아, 손가락이 아파.
야, 딱딱해. 야, 딱딱해, 딱딱해.
우와, 우와, 소리 봐.
너 소리 잡아.
우와.
우와.
나도 해볼게. 우와, 완전 딱딱해. 우와.
엄청 바삭바삭해. 야, 이거 틱톡 젤리도 얼었어. 나 먹어볼게.
오?
아, 야, 얼어가지고 이거 통하고 안 터져.
야, 이 멍청아, 이 가위로 잘라 먹으면 되잖아.
우와, 우와, 토막 향 나는데 틱톡 젤리 진짜 얼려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우와, 야, 얼려 먹으면 엄청 맛있는데. 얼린 틱톡 젤리 짠!
틱톡 젤리 짠!
야, 이거 포도 맛이야?
이거 딸기 맛이네.
와, 나는 포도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와.
와, 와.
맛있다.
딱지야, 이제 메롱 젤리 먹어보자.
그래 그래.
와, 얼었어, 얼었어. 뭐, 딱지야, 메롱 젤리 얼어서 메롱메롱이 안 되는데 어떡하지?
뭐 진짜 맛있게 먹으면 되지.
<laughs> 맛있게 먹으면 된다고? 우와,
난 포도만 먹어야지.
우와,
머리 아파. 머리 아파. 너도 안 아프게 해줄게. 구슬 받으면 빵세. 안 아프게. <laughs> 어?
야, 딱지야, 이게 안 얼은 거고 이게 얼은 거야.
와, 완전 차이 난다.
<laughs> 나 먼저 안 얼은 거 먹어볼게. 그냥 젤리 맛이야. 너무 맛있어.
몽이나, 근데 너 클래스가 그게 뭐니? 이 정도 먹어야지 한 번에. <laughs>
야, 저거 한 번에 다 먹는다고. <laughs> 야, 딱지야, 이거 완전 오징어 같아. <laughs> 오징어 다리다. <laughs> 야, 딱지야, 우리 틱톡에서 유행인 오징어 게임 간식이랑 특이한 간식을 한번 먹어보자.
어? 그래 그래. 먼저 오징어 게임 간식부터 먹어볼까?
야, 잠깐만. 그냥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오징어 게임은 재밌게 먹자.
어? 좋아.
재밌게 얌얌.
재밌게 얌얌.
지금부터 나와 오징어 게임을 시작하겠는가?
우와, 오징어 게임 세트다. 우와, 대박. 야, 여기 딱지, 요거 구슬. 와, 먹지도 못하는 거 필요 없어. <laughs> 어? 먹을 건 사탕밖에 없네. 이거 먹어야지. 아, 맛있다. 맛있다.
자네 지금 구슬과 딱지를 버리면 어떡해?
어?
안 되겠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줘야 되겠군. 나 이런 사람이야.
오, 오징어 게임 명함이다. 명함 맛있겠다. <laughs> 맛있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맛있다.
명함 먹으면 어떡해?
맛있다.
야, 명함 먹으면 어떡해? 뭐 하는 거야 지금?
초콜릿 맛 나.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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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으라고!
초콜릿 맛 나. <laughs> 맛있다.
안 되겠군. 너 나랑 구슬 게임 한 판 하지. 지금부터 구슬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지.
오.
홀인지 짝인지 맞추면 되는 거야.
에.
홀, 짝!
짝이요.
짝! 하하하하! 홀이라네! 내가 이겼다!
잠깐만요. 짝인데요. <laughs> 제가 다 맞췄으니까 다 주세요. <laughs> 맞다.
야야야야, 왜 야, 너 왜 너만 자꾸 먹어?
이것도 다 주세요.
나도 먹을 거야, 나도 먹을 거야, 나도 먹을 거야. 달고나 맛나.
달고나. 달고나 맛. <laughs> 이 랜덤 달고나에 무슨 모양이 있을까? 성공한 사람이 엉덩이 탐정 초콜릿 먹는 거야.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짜잔!
하나, 둘, 셋. 이야, 난 삼각형이야.
나 별인데 이거 어려운 건데 어떻게 별 나왔어?
몽린이는 얼굴도 별론데 달고나도 별로다.
아, 바로 실패했어. 이거 어떡해.
몽이라, 난 성공했는데. <laughs> 이 엉덩이 탐정 초콜릿은 내가 먹는다.
그럼 달고나 먹어야지.
여기가 귀요미반인가?
누구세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오, 초면인데 왜 엉덩이를 보여주세요?
난 엉덩이 탐정일세.
오, 엉덩이 탐정 여기 왜 오셨어요?
오, 꽥꽥 오리 꽥꽥. 제 오리껌 없어져서 너무 속상해요. 혹시 오리껌을 보았는가?
오, 이 풍선껌 무는 오리가 풍선껌을 잃어버렸어요? 오, 말도 안 돼.
그렇다네.
그러면 제가 이거라도 드릴게요. 이거 오리가 씹던 풍선껌보다 더 맛있는 껌이에요.
오호, 고맙소. 얼른 먹어 오리야. 꽥꽥. 아저씨 감사합니다. 호호, 드디어 오리껌을 찾았군. 내 감사함의 뜻으로 이 똥 밟았네 캔디와 똥 캔디를 주도록 하지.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와, 콜라 맛나 똥에서. <laughs> 야, 똥 밟았네. 요거 해볼게. 하나, 둘, 셋, 뿅.
우와, 똥 나왔다.
<laughs>
나는 엉덩이 탐정 초콜릿 먹어야지.
와, 장난감이다.
우와, 장난감이다. 우와, 필요 없어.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우와, 초콜릿 먹어볼게.
아, 하나도 안 보여. 네가 먹는 게.
기다려봐. 우와, 맛있다.
달군 감자 먹어야지. <laughs> 우와, 감자인데 이렇게 오, 오징어 게임처럼 돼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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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웃어 먹어야지. 야, 땅뚜야, 이거 너 성공해봐.
성공해볼게. 성공!
똥 모양을 눌렀더니 똥이 나오네.
<laughs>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laughs> 여러분들 오늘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나 진짜 똥 밟아야지. 이거 밟아야지.
야, 똥을 밟으려고?
똥 밟아야지.
뭐야? 아, 야, 내가 똥이야.
<laughs>
<laughs>